피렌체에서 두 번째 아침입니다. 오늘은 더몰 아울렛에 가서 쇼핑을 좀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버스를 아홉 시에 예약을 해놨습니다. 아울렛으로 가는 버스가 저희 숙소랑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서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준비해서 버스 정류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전 아홉 시 십 분 버스를 예약을 했지만 일찍 와서 여덟 시 오십 분 버스를 탑승했습니다. 더몰 아울렛에 도착했습니다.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입장 매장 카테고리에 프라다가 없어서 좀 당황했지만 프라다가 없어진 게 아니라 버스 정류장 오른편에 크게 단독 매장이 있습니다. 아홉 시 땡 하면 열립니다. 버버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So cheap.
버버리는 오늘 특별 할인 행사를 해서 볼 게 많았는데 톰포드는 솔직히 볼 게 없었습니다. 이제 발렌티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사체는 특별히 살 물건이 없었습니다. 알렉산더 맥퀸 매장입니다. 가격이 저렴해서 검은색이었으면 구입을 했을 텐데 흰색 신발이어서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셀린느 매장에는 여성 의류들만 있습니다. 제가 제일 기대했던 펜디 매장입니다. 가디건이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마음에 들었는데 저에게 맞는 사이즈가 없어서 그냥 나왔습니다. 제가 백화점에서 산 비슷한 신발을 반값에 팔고 있어서 충격받았습니다. 구찌 매장에 왔습니다. 프라다는 내부 촬영이 안 됐지만 구매하고픈 물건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전 여기에서 패딩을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한국에 돌아와서 구매하지 않은 걸 많이 후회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몽클레어 가보겠습니다.
몽클레어는 프라다랑 비교했을 때 가성비가 떨어졌습니다. 저는 최종적으로 생로랑에서 가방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쇼핑 다 했더니 엄청 피곤합니다. <laughs> 여기에서 과일이랑 라떼 한 잔 더 마시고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피렌체 중심가로 가겠습니다. 확실히 가시거리가 가깝습니다, 한국보다. 그래서 가깝게 느껴지지만 막상 걸어가면은 좀 거리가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대기 오염도가 좀 낮다는 거겠죠. 티비에서 보거나 유튜브에서 볼 때는 색감이 되게 깨끗해 보였는데 어, 실제로 보니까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먼지가 엄청 많이 쌓여 있어서. 와, 계단이 사백십사 개라고 합니다. 날은 덥지만 안에 들어가면 어떨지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아, 한번 용기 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은 좀 시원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좀 낮다고는 생각이 되긴 합니다. 어, 사람이 많이 밀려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밀려 있지는 않네요. 그래서 운동한다 생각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쉬는 곳이 있는데 쉬지 않겠습니다. 쉬면은 다리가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는 거는 좀 더 수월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올라오는 것도 그렇게 안 힘듭니다. 저희 나이 때는 충분히 어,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솔직히 힘들 것 같습니다. 음, 타워를 중간쯤에서 바라보는 게 더 예쁩니다. 그래서 맨 위에 올라가는 것도 미션을 완료했다는 그런 성취감 측면에서는 좋은 것 같지만 view는 솔직히 어, 가운데 view가 더 예쁩니다. <laughs> 구경 다 하고 산타 트리니타 다리로 가고 있습니다. 아, 덥습니다. <laughs> 베키오 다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서 가죽 공예품 구경하다가 어, 괜찮은 거 있으면 사고 없으면은 <laughs> 그냥 구경만 하겠습니다. <laughs> 그늘에 오니까 살만합니다. <laughs> 여기에서 조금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기운이 없네. 기운이 없습니다. 다비드상 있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모조품인데 그래도 구경하겠습니다. <laughs>
You don't have energy anymore.
Yeah, I don't have energy anymore. 시뇨리아 광장이 확실히 모조품이긴 해도 볼 게 다양해서 좋습니다. 저도 여기서 모조품들이랑 많이 사진 찍었습니다. <laughs> 근데 많이 힘들긴 합니다. 그럼 이제 아, 구찌 샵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구찌 건물이 통째로 있어서 구찌 간 다음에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出来的。如果你不想在广场晒着，你就直接穿出去，正好是海神波塞冬背后阴凉。
카페에서 좀 쉬려고 했는데 여기 museum이 제가 예매한 통화권에 포함이 되어 있어서 여기 에어컨이 엄청 빵빵합니다. 그래서 museum 구경할 겸 에어컨 바람 쐬면서 쉴 겸 돌아다니겠습니다. 저기 진품은 저쪽 밖에 유리관 안에 보관되어 있는데 이 모조품은 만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와, 너무 앙상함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게 뭐지? What is that? 진짜 맛없다. <laughs> 지금까지 먹은 아이스크림 중에 이 흰색이 제일 맛없습니다. 와.
Every time that my mind slip, I just see my past life. Having dreams in a dream, I wonder why I carried on with the things that made you lose your mind. There's no way I can undo what I've done. Can we be strangers again? Start fresh like a morning. What's so bad about that? So why won't you follow? Why won't you follow me home? I know I can't make you mine. Yes, I ran out of time. There's no hope for me. I fell down the bottom.
소원 빌기에 실패했습니다. 저도 실패하고 도도도 실패했습니다. <laughs> 아.
Of you, of you, of you, of you, you, of you, of you, of you. All my friends keep on saying
저녁 먹으러 한국인 후기가 좋은 이탈리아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Terima kasih. 해물 파스타가 너무 맛있었고 사장님을 포함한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셔서 기분 좋게 밥을 먹었습니다. 가격은 총 삼십오 유로가 나왔습니다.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저녁을 먹고 나왔는데 아직도 해가 떠 있었습니다. 즐거웠던 피렌체에서 마지막 저녁 이렇게 잘 마무리했습니다.